자, 오늘 말씀은 창세기 어디로 가야 되냐면요. 3장. 자, 그리고 11절. 아, 17절이네요. 빨리 읽어볼까요, 영아?
응.
창세기 3장 17절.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다시 한번 읽을게요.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자, 16절도 읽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앞에 있는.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자, 이게 하영아 어떤 얘기인지 알지?
응.
이게 왜 이런 상황이 벌어진 거야?
선악과를 먹고서.
그치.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우리 인간에게 아담과 이브에게 주셨던 규칙은 딱 하나였어. 뭐였냐면
그 나무 열매만 먹지 말라고.
다른 건 다 해도 돼, 안 돼?
다 해도 돼.
다른 건 다 해도 돼. 하나님께서 다 하라고 그랬는데 하지 말라고 그런 건 딱 하나였어. 하나님께서 그 당시 규칙은 너무나 간단해. 너 이 맘대로 다 해도 돼. 대신 딱 한 가지만 하지 마. 근데 인간은 악했기 때문에 그 한 가지가 걸리는 규칙이 돼서 사탄은 그 안 되는 거 하나를 와서 걸고 넘어진 거야. 그래서 결국은 인류가 죄를 졌지. 자, 아까 17장. 오늘 이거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어떻게 보면 이 복음의 진수야. 왜냐면 설명해 줄게요. 자, 16절 여자에게 이르었지. 여자, 이 아담의 죄를 지게 만든 어떻게 보면 장본인. 그치? 아담이 어떻게 보면 이럴 수 있었어. 야, 너 왜 그래? 야, 하나 하지 말라고 그랬어. 큰일 났. 하고 쭈르르 가서 하나님한테, 하나님, 전 안 먹었어요. <laughs> 어? 저 여자 죄 졌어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됐겠어? 여자만 벌 받고 끝났겠지.
응.
우리 그렇게 많이 생각을 해. 아니, 그 아담 좀 그냥 좀 잘 좀 해갖고 그냥 여자만 그냥 지옥 보내버리고, 어? 아담 딱 온전했으면 그냥. 근데 자, 이게 아담이 사실은 아빠가 뭐의 모형이라고 그랬었지?
예수님.
맞아. 아담이 예수님의 모형이야. 아담이 덤탱이를 쓴 거야. 누구 덕분에?
응?
여자 때문에, 여자 때문에, 그치?
응.
여자의 죄를 덮어 써준 거야.
응.
연대 책임이라고 그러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여자한테 이 죄로 인한 보응을 뭐라고 내리셔? 다시 한번 볼게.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우리는 1차적으로 뭘 느끼냐면, 아, 이래서 애를 낳게 되었구나. 그래서 여자는 임신할 때마다 엄청 힘들겠구나라고 생각을 해.
응.
근데 그건 첫 번째. 그럼 여기에 숨은 게 뭐가 있어? 혹시 하영이 알까? 뭘까 이건? 이 단순히 여자는 그냥 여자를 얘기한 걸까? 아니면 어떤 민족을 얘기했을까?
이방인?
이방인 말고 이스라엘.
이스라엘?
지금 이 여자한테 하나님께서 무슨 예언을 하시는 거냐면 이스라엘 민족에게 네가 뭔가를 낳을 건데. 자, 누굴 낳을까? 예수 그리스도. 네 민족에, 왜냐면 마태복음 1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보여주시잖아. 누가 누굴 낳고 누가 누굴 낳고 그래서 예수가 낳지.
응.
근데 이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를 보면 예수를 쉽게 낳아 아니면 그냥 고생 정말 직살나게 하거나
직살.
여기 그냥 있는 그대로야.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해. 어느 정도냐면 두 번이나 2살 밑으로 애들 다 왜냐면 그 이집트 때 모세 그때도 2살 언더로 다 죽었지. 그치? 그리고 예수님이 날 때에도 마찬가지로 2살 언더로 다 죽을 정도로. 그거 말고도 뭐 역사적으로 그냥 툭 하면 죽고 피바다 뭐 이런 고통을 다 해서 결국 이 여자의 민족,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은 정말 진짜 고생 중에 고생 딱 고통을 그냥 임신하는 고통 해서 결국 누굴 낳는데 자식을 낳는다는 거야. 근데 그 자식이 누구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지. 근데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남편을 원하고. 이게 1차적으로 남편 얘기지만 그 얘기 아니야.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누구를 원할 거라는 거야?
예수님?
예수님을 원하고. 근데 우리는 복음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접붙인 자라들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우리도 영적으로는 뭐다? 이스라엘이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밀어내고 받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덕분에 깍두기.
응.
그래서 깍두기로 받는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 얘기야. 그래서 우리는 결국 누굴 원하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규칙이야. 이걸 깨려고도 요즘 뭐 페미니즘 많지? 페미니즘. 하나님 페미니즘 잘 모르나? 페미니즘 뭐냐면 여성의 인권 뭐 얘기야. 성경적으로 안 돼. 절대. 왜? 단순히 남자가 위대하고 그걸 아는 게 아니라 아빠가 얘기하는 거는 뭐가 교회의 머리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 거스릴 수가 있어 없어? 없어. 심지어 아빠조차도 그리스도의 신부기 때문에 뭐야? 여자야. 남자지만 아니 뭐 트랜스젠더 그런 얘기 이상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절대 그런 얘기 할 리가 없겠지. 자, 그래서 우리는 누굴 원해야 돼? 남편을 원하고 예수 그리스도인 남편은 우리를 다스릴 거야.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런 예언을 하시는 거야. 지금 저주를 내리는 거잖아. 지금 하나님께서 선악과 따먹은 인간에게 저주를 내리시면서도 어떻게 보면 복을 내리고 계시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오늘 말씀의 핵심 17절. 사실은 이 말씀을 전하려고 그랬어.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먹지 말라 한 거 먹었으니까 땅이 이제 저주를 받아. 그래서 그냥 네가 먹을 거야. 평생에 수고해야 밥을 먹어.
열심히 일을.
그렇지. 열심히 일을 해야 먹겠다는 거야. 자, 근데 이 다음에 찾질 않겠는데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찾아오셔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이스라엘에게 뭐를 말씀하시면 쉬래. 안식일. 안식일. 어저께 예배 때 잠깐 얘기했었지.
응.
그치, 기억나지?
그 일 안 하라고.
아니, 분명히 일해야 먹을 거라고 말씀하신 분께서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야?
응. 일 안 해도.
쉬어라. 그럼 우리는 뭘 느껴야 되냐면, 아, 하나님께서 이제 공급하시겠구나.
아까.
자, 좀 전에 몇 가지 일이 있어서 아빠가 잠깐 유튜브에다가 커뮤니티에다가 게시글을 올렸어.
응.
그랬더니 이제 언제나 그렇지만 누구는 아멘으로 받지만 믿음 없는 자들은 다 그거에 대해서 막 말이 많아.
응.
왜 그런지 알 것 같아. 살면서 우리는 계속 믿음으로, 그러니까 눈앞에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바보같이 믿으면 하나님께서 채워주셔, 안 채워주셔?
응. 제일 좋아요.
채워주셔. 그래서 정말 바보 같은 믿음을 소유한 사람들은 그 믿음에 대한 실제로 체험이 있을까 없을까?
예.
삶 속에서 계속 있어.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중독적이야. 왜냐면 하나님께서 설마 우리도 사실 믿으면서도 어떤 한 구석으로는 큰일 났는데 어떡하지? 이대로 가다가 다 굶어 죽겠는데 어떡하지? 하거든?
응.
근데 현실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봐봐, 내일은 모르겠지만 지금까지는 어떻게 하셨어?
먹었어.
먹이셨어. 지금까지는 우리를 어떻게 했어? 지키셨어. 근데 이 믿음 없는 인간들은 자꾸 뭘 걱정하냐면 내일, 모레, 다음 달, 1년 후. 성경을 아무리 봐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10년 뒤, 물론 하나님께서 영원히 챙기시는 분이지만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뭘 요구하시냐면 오늘 내가 너를 먹이겠다. 그게 뭐냐면 만나야. 하나님께서 요즘 믿는 자들에게 또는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지금 광야에 어찌 보면 거의 끝판이야. 광야의 끝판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의 거의 끝에 갔을 때 뭐가 결정되는 거냐면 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느냐 아니면 그냥 광야에 머물러 있느냐. 아쉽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단 2명만 들어갔어.
40명.
40명이 아니라 딱 2명 들어갔다니까.
원래 몇 명이지, 거기? 그,
뭐 수십만 명이었지. 더 많았나? 모르겠어.
아, 그,
잘 모르겠어. 지금 몇 명인지 정확히 모르겠는데 찾아봐야 알겠는데 뭐 여자나 뭐 이렇게 가축 이런 거 숫자는 세주지 않았으니까 아니 뭐 어마어마한 민족들이 광야를 40년 동안 돌아다니다가 정작 응?
그 가나안 땅을 앞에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정탐꾼을 보내.
응, 응,
그래서 여분네 아들 갈렙과 여호수아 장군 이 두 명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뭔 소리를 하는 거냐면, 하나님, 우리 저 약속하신 땅에 들어갔더니 거인들이 사는데 거인들이 걔네들이 우리를 보면 우리 메뚜기처럼 보일 것 같고요.
응.
싸워도 백전백패할 것 같고, 그게 가나안 땅이야.
아, 그게 가난.
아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다는 땅을 우린 쉽게 들어갈 줄 알았는데 막상 그 앞에 서서 딱 한번 인간적인 잣대로 한번 재보니까 세상에 포도를 메고 왔는데 포도가 두 명이 메고 왔어. 그러면 포도송이 하나가 두 명이 메고 올 정도면 사람 키만 하다는 소리야. 그럼 포도 한 송이 <laughs> 먹으면 배부르겠다. <laughs> 그지?
응,
성경은 진리야. 성경에서 그렇게 적었으면 그냥 그대로 아멘 하면 되는 거야.
응,
거기 인간 나부랑이들이 그냥 뭐 그건 그냥 과장법이다 이런 햇소리 하다가 하나님 말씀 가리는 거야. 성경에서 그렇게 적었으면 그냥 믿으면 되는 거야.
응,
가나안 들어가는데 정탐꾼들 다 왔는데 그 중에서 갈렙과 여호수아만 뭐라고 말하냐면, 저 땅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우리 들어가서 진격가서 하면 된다.
응.
그게 뭐냐면, 그렇다고 하면 갈렙과 여호수아는 이성이 없고 머리가 바보라서 <laughs> 하나님 들어가는 우리 이런 개념이 아니야 지금. 걔네들도 분명히 머릿속으로 뭔 생각했냐면, 아, 이거 상황 안 좋은데, 아, 이거 분명히 있었을 거야. 그러니까 단순히 그걸 생각한다고 하나님께서 그걸 죄로 여기시는 게 아니라 언제 죄가 된지 알아?
사람,
말로 내뱉었을 때. 믿음이 거기서 차이가 나는 거야. 아니, 사람이 어떻게 바보처럼 하나님 내 뭐 이게 아니라고. 분명히 머릿속으로 생각이 돌아가. 그래서 어떡하지? 답 안 나오는데? 사람은 누구나 다 여기까지 생각한다고. 그것만 갖고 죄는 아니야. 근데 언제 죄로 하나님 앞에 판정되냐면
행실.
입으로 내뱉었을 때.
응?
입으로 내뱉었을 때. 자, 아빠가 지금 간증할게. 좀 전에 얘기 안 하고 있었어.
응, 응,
아까 분명히 엄마가 뭐라고 그랬을 때 아빠 뭐라고 그랬어? 하나님께서 먹이실 거야?
응,
기억하지? 내가 분명히 믿음의 말을 내뱉었어.
응.
그리고 좀 있다가 익명으로 또 한 번의 거금이 또 들어왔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계속 알아서 먹이고. 그 후원하시는 분이 자기 이름도 안 밝히고 뭐라고 그랬냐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립니다라고. 거금이 또 들어왔어. 하나님께서 뭐를 기다리시냐면 상황은 안 되는데 믿음으로 고백하는 걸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 뭐라고? 우리 하나님이
먹이신.
먹이셔. 실제로 지금까지 먹이셨고 앞으로도 먹이실 거야. 지금 생각해봐. 벌써 몇 개월째 일을 못하고 있잖아.
응,
그치? 원래 방학이면 원래 일 못하는데 지금 계약도 못해가지고 지금 굶어 죽기 딱 좋은 상황이야. 그치? 상황은 그래. 근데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 뭐라고?
하나님 먹이신다.
여기까지 우리를 지키신 하나님께서 내일도 먹이신다. 그걸 믿음으로 고백하니까 하나님께서 바로 어떻게? 딱 보여주시잖아. 응? 근데 믿음이 없는 인간들은 자기가 경험해본 적이 없는 거야. 맨날 앉아갖고 대가리만 굴리면서, 성경은 봤지만, 성경을 읽지만 대가리만 굴리면서, 아, 그거 안 돼. 아, 그 믿음대로 될 거야. 뭐라고?
그 믿음대로 될 건.
자기가 믿는 그대로 된다고. 지금 이 순간에 누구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날 먹이셨으니까 내일도 먹여. 괜찮아. 만약에 혹시 안 먹이시면 어떻게 하면 돼?
굶으면 돼.
굶어 죽으면 돼. 괜찮아. 하나님 뜻이면 괜찮아. 그것도. 하나님한테 99% 맡기고 1%를 순종 안 하는 건 불신앙이야.
응.
하나님한테 100% 다 맡기는 게 하나님께서 지금도 생각해봐.
응.
하나님 전지전능하셔.
응.
이게 믿음이 안 되는 거야. 이거 못 믿는 거야. 그냥 하나님이 전지전능한 거는 그냥 말로만 내뱉는 거고 정말 그 전지전능한 걸
응.
믿어본 사람은 그냥 100% 다 믿으면 실제로 하나님께서 공급하셔. 지금 우리 눈앞에 먹을 거 있어 없어?
먹을 거 있어.
넘치게 있지?
응.
하나님 우리 굶기셔?
아니?
넘치도록 부어주셔 항상. 오히려 먹을 게 남아서 유통기한이 지나서 버리면 버렸지.
응.
안 그래? 하나님은 정확하신 분이야. 그분은 지금도 불꽃 같은 눈동자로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바보처럼 믿는 자들에게 다 부어주셔. 이 믿음 없으면 이제는 어떻게 돼? 죽는 거야. 이 믿음 없으면 쓰러지는 거야. 하영이 항상 봐왔잖아. 아빠 거짓말했어?
응. 아니?
저기다 원하면 보여줄게.
응.
응, 근데 거짓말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증거를 원하면 뭐가 됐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항상 베풀어 주셨어.
뭐를 보여줘? 응.
근데 우리는 뭘 보냐면 자꾸 상황을 봐.
상황.
하나님께서 이 상황 자체도 디자인하셨어. 왜? 믿음을 있는 자를. 결국 천국은 어떤 사람이 가는 건지 알아? 믿음 있는 자.
믿음 있는 자.
누굴 믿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공급자야. 그가 우리를 어떻게 한다? 책임진다고 약속하셨어.
응.
그러면 힘들어도 버티면 돼.
믿는 거야.
그리고 그렇게 믿고 버티고 따라가다 보면 어느 순간 아예 자리를 옮겨서 예수 그리스도와 정말 얼굴 대 얼굴을 마주보고
<laughs>
아빠 소원이 있으면 하나 옛날부터 소원이 딱 하나. 그리스도를 보고 싶어. 지금 당장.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참고 사는 거야. 그렇지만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 번도 잊어먹은 적이 없어. 우리 가족을 지금까지 이끄셨고 지금까지 먹이시고 공급하시고 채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그걸 못 믿는 자들이, 그걸 알지 못하는 자들이 지금도 불신앙의 말을 지껄이는데 그들의 말대로 될 거야. 아빠 이거 저주 퍼붓는 거 아니야. 왜냐면 하나님께서 지금은 뭘 보시냐면 그냥 성경 공식 다 필요 없어. 믿음대로 따라가는 자들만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거고, 불신앙의 소리를 했던 자들 어떻게 돼? 그대로 그들이 원하는 대로 광야에 머물게 될 거야.
그대로 돼.
지금은 어떤 시기냐면 우리가 가나안 땅을 바로 저 눈앞에 보고 있는 거야.
응,
오히려 그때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신앙이 싹 텄어. 왜? 못 들어가게 했는데요. 거인들 잔뜩 있는데요. 잘못 개겼다가는 맞아 죽기 딱 좋겠는데요. 라는 상황이야. 그렇지만 그 중에 믿음으로 저 땅을 바라봤던 여분네 애들 갈렙과 여호수아는 당당하게 그 땅에 들어가서 모든 것을 정복하면서 사탄의 자식들을 다 발로 밟아서 실제로 죽여버리기까지 했어.
응, 응, 응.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모든 역사를 우리에게 아주 잘 보여주셨어. 그럼 우리는 그냥 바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돼.
믿으면 돼.
혹시 내가 잘못 알았으면?
회개하면 돼.
그렇지. 회개하면 되고. 하나님 말씀 조금 잘못 이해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때려 죽이지 않으셔. 그냥 바보같이 믿었으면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믿음까지 다 보시고 연약함까지 아시고 좀 잘못 이해했으면 그래? 그냥 가지고 내가 좀 약간 바꿔서 네 믿음대로 맞춰주지. 이러시는 하나님이야. 야, 너 믿음 그렇게 하면 안 되지. 하나님 이러실까?
응,
오히려 하늘에서 천사들과 함께 신나게 왜? 야, 봤지, 봤지, 봤지. 야, 저렇게 상황 안 좋은데 바보같이 믿고 있잖아. 내가 저 믿음 때문에 내가 더 챙겨줘야겠다. 안 그러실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면? 그렇지. 자, 오늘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원래 사실 그냥 우리 가족끼리 들으려고 했는데 또 하나님께서 계속 마음을 주셔갖고 굳이 녹음을 했는데 지금 아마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수많은 하나님만 섬기는 가족인데 힘든 가족들 많아. 걱정되는 너무 가족들 너무 많아. 그 가족들 지금 다 막 여러 가지 힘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그 애끓는 마음을 전하기를 원하셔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전했는데 하나님 살아계셔. 하영아, 하나님 살아계셔.
응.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며 그분한테는 못하는 일이 한 개도 없어.
응.
그분이 정말 사랑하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누구나 다 봐주는 거야?
어?
누구나 다 돌봐주는 거야?
아니.
아니, 누구만?
믿음 있는 사람.
하나님을 어떻게 신뢰하는 사람들? 99%?
아니, 100%.
100%. 하나님을 100% 신뢰하는 자들은 그는 완벽하게 지키실 거야. 그리고 어느 순간 그 100% 신뢰하는 자들만 모아서 믿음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들여 놓으실 거야.
응. 하나.
그리고 거기서 영원히 태초에 지으셨던 에덴 동산에서 알콩달콩.
평생?
왜? 거기에는 하나님을 100% 믿었던 자들밖에 없어. 99% 믿었던 자들은 하나도 없거든? 그럼 100% 믿었던 자들이랑 정말 100% 믿었다는 사람은 소리는 예수님만 정말 100% 사랑했다는 소리야. 그럼 100% 사랑했던 자들이랑 예수님이랑 있으면 맨날 맨날 그냥 알콩달콩 러브스토리 맨날 가는 거야.
<laughs>
맨날 맨날 놀러가고 도시락 싸서 놀러가고 좋고 그냥 바라만 봐도 좋고.
그럼 좋겠다.
그치? 그 땅을 보는 자들, 그 믿음으로 가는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 앞에 또는 대한민국 앞에 전 세계 앞에 연단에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더한 일들이 벌어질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너희는 안식하라. 뭐라고?
안식하라.
쉬라는 거야. 아담의 저주를 내가 풀어줄게.
풀어주겠다.
내가 아담의 저주를 풀어줄게. 그래서 지금까지는 너희들이 힘들게 일해서만, 다시 말해 거꾸로 얘기하면 너희의 힘을 의지해서 살았지만 이제는 내가 나를 의지하는 자들은 너희의 힘이 아니라 누구의 힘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살아갈 수 있을 거다. 자,
그리고 지금도 진짜 일 안 하잖아.
그치. 일 안 하는데 먹고 있어, 안 먹고 있어?
잘 먹고 있어.
잘 먹고 있지. 그치?
응.
어떻게 잘 먹고, 좀 이따가 너 잘 먹을 예정이잖아.
<laughs> 어.
그치? 어? 이게 누가 공급하시면?
하나님.
어? 그치?
응.
어저께 같은 경우는 할아버지의 손을 통해서, 그치? 친할아버지의 손을 통해서 마트 가서, 카트가 부러지도록 그걸, 물론 할아버지 돈을 쓰긴 했지만 공급하셔서 채워주시고, 우리 그때 마트 갈까 해서 사재기 할까 했더니 하나님께서 막으셨어, 안 막으셨어?
어. 잠시. 응. 막으셨어.
그랬더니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시점에서는 또 부어주셔, 안 부어주셔?
풀어주셨어.
부어주셔. 그리고 올 때 <laughs> 차에 뒤에 꽉 차서 보내줘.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필요하시면 자기의 마음이 통하는 자들을 움직이셔서 채우시고 부어주시고, 하나님 완벽하신 분이야. 알겠지?
응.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믿음도 없는 부족한 자를 하나님 세우셔서 하나님 말씀 전하게 하시고 하나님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더럽고 추악한 죄인인데 왜 자꾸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시고 주님 여러 가지 것을 시키는지 저는 알 수가 없으나, 그러나 하나님 간절히 원하옵기는 이 말세 하나님 주님만 순결히 사랑하는 자들을 하나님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순간도 주님이 베풀어 주시지 않으면 너무나 힘든 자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그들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쓰다듬어 주시고 안아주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재가 주님만을 100% 의지하며 살아가길 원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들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길 간절히 바라고라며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